우리 사회에서 사라지지 않고 오히려 진화하고 있는 다단계 사기 사건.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 당했다는 것도 굉장히 분개도 하고.
그들은 왜 다단계의 유혹에 빠져드는 걸까요?
늪에 빠지게 된 것 같아요. 몰랐으니까 저는.
수백만 원에 이르는 투자 비용,
그냥 웃긴 거죠. 돈지랄 한 거죠.
짜여진 각본에 따라 피해자를 속이며 대출까지 알선하는 불법 다단계 업체들. 청년 실업을 틈타 취업생을 울리는 일부 불법 다단계의 실태를 집중 분석해봤습니다.
우리 사회에 사라지지 않고 있는 독버섯 다단계. 이 다단계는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고 꺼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다시 한 통의 제보가 날아들었습니다. 취업 대란 속에 대학생들이 다단계의 늪에 빠져 고통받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취재진은 다단계를 뿌리 뽑아달라는 그 간절함을 외면할 수가 없었습니다. 과연 다단계를 뿌리 뽑을 수는 없을까요? 시사기획 맥에서 다단계의 폐해를 집중 파헤쳐봤습니다.
서울의 한 원룸촌. 각종 아르바이트로 생활비를 벌며 생계를 이어가고 있는 어린 대학생이 바로 제보자였습니다. 한참 인생을 꽃피울 시기에 대체 그녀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다단계가 뭔지를 몰랐어요. 처음에 뉴스에서 한두 번 이제 나왔던 거 봤는데 이제 얼떨결에 이제 대출도 받고 물건도 막 강제적으로 이렇게 좀 사게 됐는데 사고 나니까 이제 이게 다단계였던 거예요. 지금은 그 빚만 계속 갚아나가고 학교는 학교대로 못 가고 그러고 있는 상태예요.
그녀는 한때 피아노를 전공하며 꿈을 키워가던 예술학도였습니다. 하지만 비싼 학비를 감당하기에는 집안 형편이 좋지 않았던 겁니다. 특히나 예술학부의 학비는 다른 과에 비해 더욱 비싸다 보니 부담이 컸던 상황.
할아버지가 시골에서 소를 키우시는데 그 소랑 이제 해가 파셔가지고 제 학비 이제 내주셨거든요. 그래서 너무 죄송한 거예요.
물론 그녀도 한때는 남부럽지 않게 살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레 아버지의 사업이 무너지고 그 충격으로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면서 그녀의 비극이 시작된 겁니다.
집안이 어려우니까 어머니한테도 더 이상 손 벌리기 싫고 좀 효도도 하고 싶은 마음에 제가 학비 벌어서 이제 저는 계속 하려고 했었거든요.
마침 일자리를 찾고 있던 그녀에게 나타난 학교 선배. 인터넷을 통해 접근한 선배는 그녀에게 일자리를 소개해주겠다고 말합니다.
일하는 데를 구경시켜주겠다. 사무직이니까 뭐 편하게 일할 수 있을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 그쪽에서 이제 설명을 듣게 되고 이제 그렇게 하다가 그쪽에 늪에 빠지게 된 것 같아요. 몰랐으니까.
선배를 따라 들어간 회사에서 그녀는 여러 사람에게 둘러싸여 계속해서 설명을 듣게 됩니다. 사람을 바꿔가며 정신을 차릴 수 없는 설명이 이어지기를 수차례. 그렇게 며칠 만에 그녀는 대출까지 받게 됩니다.
500만 원 정도만 이제 물건을 사면은 네가 그 다음부터는 돈을 벌 수 있다고 얘기를 해가지고, 아, 나는 돈이 없다, 학생이니까 몇 천밖에 없다 이랬더니 우리 회사 사람들도 다 가는 에이전시라고 있다. 에이전시가 저는 뭔지도 몰랐는데 이제 어떤 오피스텔 가가지고 그렇게 해서 대출을 받게 된 거예요.
선배는 그녀의 대출 서류까지 이미 대신 작성해 놓았고 그녀는 선배가 시키는 대로 답변하여 간단히 대출을 받게 됩니다. 각각 200만 원과 300만 원씩 두 군데의 대부업체에서 들어온 돈. 그 돈은 들어온 지 1시간 만에 바로 빠져나가고 다음 날부터 선배는 그녀에게 전화번호부에서 친구 명단을 뽑아오라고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애들 있어야지 너가 돈을 버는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 야, 얘가 돈 500만 원 쓰잖아? 그럼 너는 거기에 마진에서 네가 돈을 더 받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제 그때부터 이제 터놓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휴학, 뭐 그런 뭐 대학생이고 뭐 이런 거 이용해가지고 저한테 연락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 친구들을 저는 잃고 싶지가 않아서 제가 그만두게 된 거예요.
다단계 회사를 빠져나온 지 6개월.
옷 갈아입고 올게요.
휴학생 신분의 그녀가 일할 수 있는 곳은 시간제 아르바이트가 대부분이기에 그녀는 지금도 편의점에서 일을 해본 돈으로 대출금과 38%에 달하는 대출이자를 갚으며 홀로 힘겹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저같이 이제 대학생들이나 취업 준비생들 그런 사람들한테 이제 이게 뭐 돈 많이 벌 수 있다 접근해서 막 빚지게 하고, 사회 초년생들 시작하기도 전에 벌써 인생이 힘들어지잖아요. 빚 갚느라고. 회사들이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솔직한 마음으로. 그렇게 다시 다 그랬으면 좋겠어요.
대학 1학년생인 선화 씨를 유혹했던 W기업은 과연 어떤 회사일까? 알고 보니 W기업은 전국 7군데의 지점을 가진 합법적인 다단계 회사였습니다. 그런데 의아한 점은 2002년부터 상호가 무려 5번이나 변경됐고 대표자는 10차례나 바뀌었다는 점입니다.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인터넷에는 이곳에서 피해를 입었다는 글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피해자들은 한 목소리로 취업준비생을 유인해 대출을 받게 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선거날이었거든요. 맞지? 은행에서 은행 제 통장도 안 갖고 온 상태라서요. 그 직원 통장으로 해서 중국 초원에서 대부업체 통해서 했는데요. 이제 하나 채무량 같은 거 말해줘야 되잖아요. 그런 것도 진짜 무조건 대출부터 급여만 그냥 해놓고 보거든요. 그냥 제 이름 부르고 그냥 제 이름이랑 연락처 하고 그냥 주변 지인들 이름이랑 연락처만 알려주면 바로 대출되는 그런 거였거든요.
물론 다단계 자체가 불법은 아닙니다. 다단계란 판매원이 다른 하위 판매원을 모집하고 가입된 판매원의 단계가 3단계 이상이며 판매원에게 후원수당이 지급되는 방식. 하지만 일반적으로 과도한 초기 가입 비용을 내게 하거나 합숙, 강제 구매를 시키는 곳, 환불과 반품을 해주지 않은 곳을 불법 다단계 업체라고 합니다.
불법 피라미드나 불법 다단계는 그 판매 조직의 정상적 기능인 이 물품 유통이 아니라 사람 장사를 한다는 것이 주된 특징입니다. 기만적 판매 행위라든지 합수, 구매 강요, 금품 징수 등 이제 부담을 주는 행위, 이런 행위 금지를 이제 위반하는 업체도 이런 불법 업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W기업은 어떤 곳일까? 제작진은 W기업의 실체를 파악하기 위해 접촉을 시도해 보았습니다. 약속 장소인 교대역. 그들이 다가왔습니다. 평범하고 앳된 젊은이들입니다.
거의 없어요. 이게 널리 알려져 있는 게 아니라서.
이윽고 도착한 커피숍에서 사업 설명을 시작한 W기업의 판매원.
부정 광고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거예요. 부정 광고 이 사람한테 했죠. 이 사람의 15,000원을 원래 그 전에 못 벌어야 한 3, 4, 500 벌었거든요.
한마디로 말해서 고수익이 보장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진짜?
보통 안 믿어요.
네.
근데 다 잘 아는 분을 믿어요. 솔직히 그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에서 300, 400, 500 버는 거면은 잘 버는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잠시 후 또 다른 판매원이 나타났습니다.
저기 뭐냐. 그 설명 좀 해줬어요?
그는 투자를 해서 마진권을 확보해야 앞날이 더 보장된다고
지금 이제 보여줬죠? 보였어요. 딴 얘기 뭐냐.
그리고 나는 소비자 3명에게 전달했어요.
이야기합니다.
저희 소개로요. 100만 원치 만약 물건을 구입해 주셨어요. 난 소비자 하지 않았고요. 그냥 나는 웰빙테크 회사 알려주고 웰빙테크 회사에서 이런 제품을 보고 원하는 제품을 원하는 만큼 구매를 한 거예요. 근데 그 금액에 대해서 내가 마진권이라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카탈로그 뭐 이거 봤어요?
응,
아니, 안 보였어요. 나 이거 말씀드릴게요.
역시 제품에 대한 설명은 하는 둥 마는 둥 고수익으로 유혹하는 이들.
뭐 이런 거 그냥 팔아요. 화장품 팔고 선글라스 왁스. 되게 심플한 게 뭐냐면 그냥 나 친구 2명 보여주면 되고요. 그 친구 돈 벌게 해주면은 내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직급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W기업의 경우 가장 낮은 단계인 회원에서 가장 높은 직급까지 그 단계가 무려 8단계 이상으로 이루어져 있다며 투자를 조금만 해서 판매원 사업자로 일을 시작하는 것이 앞으로의 승진과 수익활동에 유리하다고 말합니다. 대출을 받은 돈으로 물품을 구입해 판매원으로 승격되면 마진권이 생기고 다른 소비자를 끌어올 때마다 수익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불법 다단계가 사라지지 않는 이유는 취업과 고수익을 미끼로 대학생을 유혹하는 기업, 그리고 이 덫에 걸려든 선의의 피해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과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인터넷에서는 W기업의 화장품을 판매한다는 글을 쉽게 볼 수 있었습니다. 취재진은 그중 한 명에게 연락을 시도해 보았습니다.
하시는 게 혹시 서 나온 화장품인가요?
네, 맞습니다.
다단계 피해 물품이신가요?
피해 물품이요?
네, 그때 투자해서 사신 거 아니세요?
네, 맞아요.
그럼 혹시 다른 제품도 있나요? 화장품 말고요.
네, 다른 제품도 있습니다.
물건을 판매한다는 그는 한밤중에 만날 것을 원했습니다. 낮에는 아르바이트로 바빠 시간이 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역시 이제 막 사회에 첫 발을 들여놓은 대학생.
솔직히 계속 볼 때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더라고요. 근데 또 제가 피도 모아 산 거를 다시 버릴 수는 없더라고요. 쓰고 싶은 사람 쓰고 저는 그 돈으로 이제 제 생활비를 좀 보태려고 이제 그를 인터넷에 올리게 됐죠.
그가 구입한 제품은 화장품만 모두 130만 원 선. 그가 필요도 없는 화장품을 구입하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큰 서랍이 있어요. 자기네 밑에 이제 들어온 사람 부서에 이제 그 물건을 다 넣어요. 그리고 이제 바로 쓸 수 있는 먹는 식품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 꺼내놓고 이제 걔네들이 효과가 좋으니까 이러면서 이런 거 먹어라 하면서 이제 하나씩 뜯게 되죠. 이미 물건은 뜯은 상태고 그러다 보니까 환불을 할 수 없는 상태고.
그는 화장품 외에도 무려 500만 원이 넘는 액수의 제품을 구입했다고 합니다.
네, 이쪽에 오시면 여기에 있는 물건들이 다 거기서 가져온 겁니다. 얘는 다 건강 보조제예요. 보조식품이고요. 네, 뭐 피로제 아니면 다이어트 식품 그리고 이제 피부 미용.
건강식품에서 각종 생활용품까지 온갖 물건들이 쌓여있는 이곳.
분량이 한 3달치 되는데 이 돈이 한 80만원, 90만원 된다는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고,
금목걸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몸이 무거운 사람 이거 착용하면은 다음날 몸도 가벼워지고 개운하다고 하는데 그런 건 효과는 전혀 없고요. 가격대는 뭐 금이라고 했는데 금도 벗겨지고 도금도 벗겨지고.
얼마나 하는데?
이거는 거의 60만원대 가까이 주고 샀거든요.
무려 500만 원이 넘는 금액을 주고 구입한 물건들이건만 실제로 그의 마음에 들고 본인이 갖고 싶어서 산 제품은 단 하나도 없다고 합니다.
무용지물의 물건이에요. 있어도 안 쓰는 물건이기 때문에 그런 물건들을 제가 500만원 이상을 돈을 주고 구매했다는 것 자체가 그냥 웃긴 거죠. 그냥 돈지랄 한 거죠. 예, 뭐 한마디로 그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면 그가 구입한 물건들이 과연 그만한 값어치를 하는 걸까요? 그가 구입한 고가의 화장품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인터넷을 검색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홈페이지는 휴면 상태였고 인터넷 어디에서도 그 정보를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단 한 가지 단서는 화장품을 구입하면 끼워준다는 마사지샵 이용권뿐.
제작진은 청담동의 마사지샵으로 향했습니다. 유리문을 열고 들어서자 보이는 스타들의 사진. 일반적인 피부관리실과 다를 바 없는 이곳에서 눈에 띄는 것이 있었으니 바로 W기업에서 판매하고 있는 화장품들이었습니다.
일반적인 피부관리샵이 아니라 법인업체가 따로 있어서 제조를 해요. 20년 가까이 된 데가 이거를 한 명이나 1대1로 판매하는 규모는 아니에요. 네. 판매하는 회사가 다른 데가 몇 군데 있거든요. 그중에 한 군데 제일 큰 데.
이처럼 중소기업 제품이나 잘 알려지지 않은 제품들의 경우 W기업과 같은 다단계 회사를 통해 판매하는 것이 좋은 대안이 되는 것은 사실일 겁니다. 그런데 취재 도중 놀라운 사실을 접하게 됐습니다. 금감원 자료에 따르면 W기업의 2011년 매출은 연 600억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매출 원가는 단 200억 원으로 기록돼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해 말 울산 남부지방경찰청의 조사 결과 W기업에서는 2만 원대의 건강보조식품을 무려 20만 원대에 판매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그렇다면 환불과 반품은 불가능한 것일까요?
구매 계약일로부터 3개월 이내에 사용하지 않은 상품으로 반품을 해야 된다는 법적 요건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청약철회 요건이 충족돼서 조합에 보상 신청을 하셔야지만 저희가 보상금을 지급해 드릴 수 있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에 따르면 2010년 W기업의 환불 반품 건수는 무려 3,422건, 금액으로 123억 원. 그만큼 소비자 불만이 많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 회사는 그만큼 환불, 반품을 오히려 더 잘해준 것이라고 응답합니다. 또 한 가지 주목해볼 점들은 대학생들이 취업 대란의 희생자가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몇 달간, 심지어 몇 년간 이곳에서 자신의 청춘과 인생을 낭비한 뒤에야 자신이 어리석었음을 깨닫습니다. 제작진은 현재 W기업에 다니고 있는 한 젊은이를 만나보기로 했습니다. 그는 다단계가 나쁜 것이 아니며 당당히 열심히 일해 돈을 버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업도 마찬가지로 자기가 사업을 하겠다고 생각을 했다라면은 거기에 대한 이제 자금이 필요하잖아요. 포기를 했을 경우 이제 포기를 했는데 다들 실패라고 하죠. 그랬을 경우 이제 자기가 냈던 그 돈이 아까워서 그렇게 피해자라고 하지 않는가. 정말 제대로 한번 해보지도 않았고 제대로 한번 했을 경우에 과연 그런 말이 나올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실제로 그는 매일 상담자를 선정해 전화를 걸고 미팅 스케줄을 잡는 등 하루도 빠짐없이 부지런히 일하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 하는데?
아, 취업 준비? 요새 좀 어렵잖아요. 어디 무슨 일 할지 좀 알아봤고.
그런데 그는 왜 다단계를 친구에게 소개하는 것일까요?
정말 저는 좋은 사업이기 때문에 소중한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건데 불법 피라미드 같은 이런 인식 때문에 안 좋게 생각을 하는데 설마 소중한 친구고 소중한 사람들인데 정말 이상한 거나 정말 나쁜 걸 보여주겠어요? 그렇진 않거든요.
정말 마음속으로부터 좋은 사업이라고 믿고 있는 듯한 그의 모습. 그렇다면 그는 지금 만족할 만한 수입을 벌고 있는 것일까요?
회사에서 저에게 활동비를 주는 것도 아니고 일단 순수 제 자금으로만 움직이는 건데요. 자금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하면 좀 많이 힘든 경우가 있는데요. 하지만 미래를 생각해서 저희가 지금은 이렇게 힘들게 뛰고 있는 거고요. 후회를 한다거나 이렇게 포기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과연 그가 말하는 대로 힘들게 일하다 보면 언젠가 좋은 날이 오는 것일까요? 하지만 취재진의 조사에 따르면 그의 앞날이 그리 밝아 보이지만은 않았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에 따르면 2010년 W기업 전체 판매원 가운데 단 1%만이 월 480만 원의 수당을 가져갔을 뿐 나머지 99%는 월 100만 원도 가져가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전체 판매원 가운데 수당을 받지 못하는 판매원도 무려 51.5%에 달하고 있는 상황. 제작진은 W기업에 대한 불만들에 대해서 직접 관계자들에게 이야기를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들어서자마자 경비원들이 취재진을 막아섭니다.
아유, MBN에서
한참의 실랑이 끝에 취재진은 W기업의 관계자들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들 같이 움직이고 저희들처럼 한다면은 오히려 피해자는 저희들이라는 겁니다. 회사가. 왜 하지 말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해놓고는 이제 와가지고 회사를 뒤에서 이렇게 욕을 하고 회사의 어떤 정책이나 규정이나 이런 것과는 전혀 다른 행동들은 본인들이 해놓고는 왜 회사를 욕을 하고 회사를 이렇게 위험하게 어렵게 만드느냐. 이걸 오히려 회사에서 하고 싶은 얘기.
이는 비단 이 회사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또 음성적으로 활동하는 비등록업체가 더 큰 문제인 것도 사실입니다. 과태료를 부과하면 그때뿐이고 다시 반복되는 불법 행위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다단계 업체는 진입 퇴출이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면 영업정지를 만약에 지금 한 번 위반했을 경우에 1개월 또는 15일, 1차 위반 시는 15일, 2차 위반 시는 뭐 1개월 이런 식으로 영업정지가 돼 있는데, 그 하면은 15일간 영업을 중단했다가 바로 재개해버리면 그만이에요.
현행법상 자본금 5억 원만 갖춰서 시, 군, 구에 등록만 하면 누구나 할 수 있는 다단계 사업. 최근에는 취업을 미끼로 한 사기와 SNS 친구 맺기를 이용한 접근, 투자용 대출을 알선하는 행위 등 불법 다단계 수법도 나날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오는 8월 개정된 방문판매법이 시행될 예정입니다.
방문판매법 24조에 그러한 사행적 판매 행위에 대해서는 강력히 규제를 하고 있고 취업, 부업 알선 등 명목으로 유인하는 행위에 대해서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취재진은 마지막으로 딸이 4개월가량 W기업에 다녔다는 한 아버지를 만나보았습니다.
자기가 돈을 벌 수 있다고 하니까 이런 유혹에 좀 빠졌던 것 같습니다. 근데 다단계인 것을 저희 딸에도 후일 지나고 나니까 알았다고 하는데 그만둘 수가 없게끔 어떤 위협적인 말도 있었고 빠져나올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가 가장 분노했던 것은 그녀의 말과 행동을 모두 조종하듯 지시했던 상위 판매자들의 행동이었습니다.
일하는 회사에서 아빠한테 거짓말을 해라. 어? 아빠가 이걸 알면 안 되니까 아빠한테 감추고 대출 받은 것은 뭐 다른 쪽 네 생활비를 썼다고 해라. 뭐 이런 거짓말을 지시를 하는 게 부모 입장에서 화가 날만 하죠. 그리고 이 회사에 대해서 분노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600만 원의 대출까지 지고도 그들이 시키는 대로 거짓말을 반복했던 딸. 그들은 딸이 회사를 그만두겠다고 하자 갖은 회유와 협박도 계속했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 그의 딸과 가족들은 악몽 같은 나날을 보내야 했습니다.
자기가 이런 피해를 봤다는 거나 뭐 누구한테 속았다는 거에 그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 당했다는 것도 굉장히 분개도 하고 스스로 아직도 뭐 몇 달 지났는데 아직도 다들 아프면서 좀 악몽에서 벗어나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이제 그의 딸은 W기업을 나와 다른 직장에 다니고 있지만 그는 자신의 딸과 같은 피해자들을 모아 공동으로 회사의 법적 대응을 하겠다고 합니다.
저희 자식 같은 또 다른 젊은이들이 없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1%의 선에 있는 사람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99%의 피해자들이, 선량한 피해자들이 있으니까 이런 사람들이 발붙이지 못하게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힘은 없지만 뜻을 모아보려고 합니다.
어쩌면 계란으로 바위치기가 될지 모를 외로운 싸움을 시작한 피해자의 아버지. 그의 어깨가 유난히 무거워 보입니다.
오는 8월이면 개정된 방문판매법이 시행될 예정입니다. 방문판매의 범위를 확대했고 불법 다단계에 대한 규제를 대폭 강화했습니다. 하지만 법 규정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정부의 강력한 법 집행입니다. 불법 다단계 악덕업체가 더 이상 영업할 수 없도록 해야 합니다. 소비자는 불법 사례에 강력히 대처해 소비자 주권을 지켜야 합니다. 청년 실업을 미끼로 우리의 젊은이들을 울리는 취업사기 다단계가 이 땅에서 영원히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시사기획맥 최훈수입니다.